자, 그럼 오늘은 어떤 고민을 가지고 어떤 안쪽 가족이 나오셨는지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일 때문에 집에 자주 못 있는데 그럴 때마다 안쪽이한테 눈에 질병이 많이 생기더라고요. 함께 못 있으니까 안쪽이가 어떤 습관이 있는지 모르겠어서 이 프로그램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
그러시군요. 그래서 저희가 안쪽이와 부모님들의 고민을 함께 해결해 주실 안전문가 안은영 씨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전문가 안현입니다. 오늘 안쪽이 행동을 함께 살펴보고 안쪽이 눈이 편해질 수 있도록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.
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그럼 함께 영상 보실까요?
아, 네 시간 남았네. 안 오는데? 아, 좀 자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씨, 늦었다. 아우, 눈 아파. 아. 어, 씨, 뭐라. 아!
아씨, 왜 이렇게 안 빠져? 아.
아, 저 행동들은 안 좋지 않나요, 박사님?
안쪽이는 눈에 안 좋은 습관으로만 생활을 하는군요. 안쪽이 마음을 한번 들어볼까요?
안쪽아, 무슨 일이야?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?
아, 씨, 자꾸 눈이 아파. 짜증나게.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.
안쪽이를 지켜보면서 우리가 안쪽이가 왜 아픈지 알아냈어. 알려줄게. 먼저 장시간 착용하고 있던 렌즈를 끼고 자면 안 돼. 그리고 뺀 렌즈는 깨끗하게 씻어서 세척해줘야 해. 그리고 손이 더러운 상태에서 눈을 비비면 결막염, 각막 손상, 다래끼 같은 질병이 나타나기 때문에 항상 청결을 유지해야 해. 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랜 시간 집중해서 보다 보면 눈을 평소보다 깜빡이지 않게 돼. 이럴 경우 안구건조증이 심해지거나 근시 진행이 빨라질 수 있어. 또 눈 건강을 위한 꿀팁. 눈꺼풀 청소를 자주 해줘야 해. 자주 하지 않으면 눈꺼풀염이나 마이봄샘이 막혀 다래끼가 자주 날 수 있어. 그리고 안쪽아, 눈이 아프면 그냥 찬물로 씻어버리지. 하지만 수돗물은 일시적인 시원함을 줄 수 있지만 눈의 보호막을 씻어내서 더 건조해질 수 있어. 이제 다시 한번 안전문가 안은영 박사님의 설명을 한 번 더 들어보자.
먼저 첫 번째, 바깥 외출 후 렌즈는 끼고 자면 안 됩니다. 렌즈는 깨끗이 씻어 세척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손이 더러운 상태에서 눈을 비비게 된다면 결막염, 각막 손상, 다래끼 등의 질병이 나타나기 때문에 청결을 유지해야 됩니다. 세 번째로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 장시간 사용하게 된다면 눈을 깜빡이지 않게 됩니다. 그로 인해 안구 건조증이나 근시 진행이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눈꺼풀 청소는 자주 해줘야 됩니다. 자주 하지 않게 된다면 눈꺼풀염이나 마이봄샘이 막혀 다래끼가 자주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 깨끗한 면봉으로 눈꺼풀의 위아래를 가볍게 쓸어줍니다.
마지막으로 눈을 찬물로 씻게 된다면 눈이 시원해지긴 하지만 눈의 보호막을 씻어내며 더욱 건조해집니다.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땐 수돗물이 아닌 이 인공 눈물로 세척해줘야 됩니다. 끝으로 다같이 할 수 있는 안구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. 솔직히 청소년이나 성인들도 스마트폰을 끊기가 어렵죠. 하지만 눈 운동을 틈틈이 해준다면 눈의 부담을 크게 줄여줄 수 있어요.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을 함께 보시죠.
자, 그래서 제대로 눈 깜빡이기 운동을 가르쳐 드릴게요. 처음에 설명드린 뒤에 후반부에서는 저와 함께 따라해보기 코너가 있으니까 저를 따라서 눈을 함께 깜빡여 보기로 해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눈을 감고 하나, 둘, 뜨세요. 휴식합니다. 이것을 다섯 번 반복해 줍니다. 두 번째 방법은요, 눈을 감고 하나, 둘, 꾹 감고 뜨세요. 쉬어줍니다. 이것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. 제대로 잘 감고 있나 확인해 보는 방법이 있어요. 손가락 끝을 여기 눈꼬리 뼈에다가 살짝 대보시고 눈을 이렇게 깜빡일 때 눈꺼풀 근육만 잘 움직이는지 느껴보세요. 중요한 건 윗 눈꺼풀이 아랫 눈꺼풀에 터치, 닿아야 제대로 깜빡인 것입니다. 그리고 손으로 느껴야 되는 거는 눈꺼풀 근육만 섬세하게 쓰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눈을 이렇게 어, 대고 깜빡여 봤을 때 미세한 떨림이 아니라 이렇게 꽉 윙크하듯이 광대뼈나 이마 근육을 쓰시는 게 아니고요. 눈꺼풀 근육만 섬세하게 닫았다 열었다 하시는 겁니다. 잘 아셨죠?
누구나 따라하기 쉬운 운동인 것 같아요. 자주 해야겠네요.
어때, 안쪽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잘못된 줄 알았어? 이제 내가 말해준 방법으로 우리 모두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자.
앞으로 눈 관리 잘해야겠다. 엄마 때문이 아니었네.